트로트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어려서부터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시인 과태의 말입니다. 시인 과태의 말입니다. 이 말처럼 지금
너무 행복하고 설레입니다. 근데 연애 편지 쓰나? 오빠가 쓰고 있었다 아마.
제 글을 이상하게 읽어서 그렇지 내일 그냥 축사할 때 읽을 그 글이라고.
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출격하는 MBN 현역가왕 2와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가 이번 주에 방송이 되는데요. 내일 저녁 방송되는 현역가왕 2 준결승 1라운드 1대1 장르 대첩에서는 각 참가자들이 아무도 모르게 장르를 선택하고 같은 장르를 선택한 참가자들끼리 대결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박서진 가수는 지난 3차전에서 2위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르 선택에 유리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우리 박서진 가수가 어떤 장르를 선택했으며 누구와의 대결인지 정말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아무튼 박서진 가수는 어떤 장르든 멋진 무대를 꾸밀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예고편에서 설운도가 한 발언이 계속해서 신경이 쓰이고 과연 마스터들이 220점 만점에 몇 점을 줬기에 설운도가 그런 말을 했을지 일단은 내일 밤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열심히 대국민 응원 투표 공식적인 5만 명이 넘는 팬들이 빠짐없이 투표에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방송되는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378회에서는 박서진 가수가 삼천포의 아들 서진, 금의환향기가 펼쳐지며 또다시 박남매가 현실남매의 모습으로 티키타카로 일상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교인 삼천포초등학교의 개교 120주년을 맞아 졸업식에 초청받은 서진, 모교를 방문한 박남매는 교장 선생님과의 만남에 옛 추억에 잠기는 것도 잠시 생활기록부 열람에 당황하고 만다는 박서진. 한편 박효정은 오빠가 써놓은 축사를 읽으면서 너무 행복하고 설렘이다 라며 일자 어머니께서는 너 연애편지 쓰냐고 하자 박서진은 저게 이상하게 글을 읽어서 그렇지 축사할 때 읽으려고 쓴 거라고 합니다. 박서진은 삼천포초등학교 대선배로서 삼천포의 아들로 개교 120주년을 맞아 초청을 받아 후배들에게 좋은 덕담을 전해주려고 먼저 자기 소개부터 합니다. 축사를 위해 후배들 앞에 선 서진은 과연 장구의 신 박서진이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과연? 박서진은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과태의 말입니다. 라며 너무 긴장한 나머지 말실수까지 하는데 효정과 선생님은 깜짝 놀라는데요. 과연 박서진의 축사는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 생애 첫 축사부터 부모님과의 생애 첫 졸업사진까지 서진의 위풍당당 금의환향기가 2월 8일 토요일 오후 9시 20분 방송에서는 어떤 에피소드로 즐거움을 줄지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